우리 삶의 주인이 되시는 사랑하시는 주님, 이 시간 주님의 은혜로 주시는 모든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드리는 이 예배를 올려드리는 일신 성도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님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을 돌아보면 주의 말씀에 의지하여 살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항상 기뻐하지 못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기를 잊고 살아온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 희망의 계절 봄을 맞아 더욱 기도하는 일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시는 주님, 오늘은 온 가족이 함께하는 일신교회 칠십팔 주년 기념 예배를 드립니다. 칠십팔 년 전 서울의 중심 이 남산 자락에 일신교회를 세우신 주님의 뜻을 오늘날 저희들이 다시금 돌아보고 우리 사회의 구원을 위해 더욱 기도에 힘쓰는 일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시는 주님, 오늘 오후 예배는 한영 장로님과 윤남현 장로님의 은퇴 찬화 예배로 드립니다. 오랜 시간 주님의 일을 제 일로 여기며 헌신하신 두 분의 원로 장로님께 존경과 사랑을 보내드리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이번 주 재수요일로부터 사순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주님의 고난과 부활을 통해 더욱 믿음이 성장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고, 또한 이번 젊은이 수련회를 은혜 중에 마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실 윤동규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세상의 소망이 되는 일신교회라는 말씀을 전하실 때 성도들이 더욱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받게 하여 주시고, 이 혼란한 세상에 소망이 되는 일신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름다운 찬양으로 주님께 사랑의 마음을 전하는 호산나 성가대의 찬양을 귀하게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맡겨주신 다음 세대 어린 영혼들을 주의 말씀으로 양육하기 위해 기도하는 교회학교 교사들을 은혜로 더욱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귀한 우리 일신교회학교 어린 영혼들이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나아가며 주님을 영광되게 하는 놀라운 주님의 인물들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